어, 여기는 옥봉 백광훈 선생을 에, 모시는 에, 사당 겸 강당, 에, 그리고 그 유물관이 있는 곳입니다. 조선 선조 때 인물인데 임진왜란 일어나기 에, 십 년 전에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. 에, 당시에 우리나라의 그 시인 중에서 한시를 가장 잘 지은 분이 에, 옥봉 백광훈 선생입니다. 아, 이분은 원래 그, 에, 전남 장흥 안양면 기산리 출신인데 그의 큰 형은 에, 기봉 백광홍 선생입니다. 이 백광홍 선생은 에, 그 평안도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어, 지은 음, 그 가사가 있는데 이게 관서별곡입니다. 관서별곡. 그, 바, 그 관서별곡을 지은데 평안, 평안북도 의주에 가면은 그 통군정이라는 그, 음, 관서팔경 중에 하나인데, 에, 거기는 그, 에, 압록강 바로 여기 옆에가 있기 때문에 그 중국 단동시를 가면은, 에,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지은 것이 바로 백광훈 선생, 그사, 그분의 동생이 이 옥봉, 어, 여기 백선생 휘광훈 행장비, 그리고 여기는, 에, 옥봉사, 아, 묘정비가, 아, 이렇게, 아, 있습니다. 에, 그리고 우리나라에서, 에, 그 당시로, 어, 가장 유명한, 에, 분들을 가리켜서, 에, 삼당 시인이라는데, 아, 여기에 보면은 숭유문입니다. 숭유문. 에, 그리고, 어, 어, 요거는, 에, 사당인데, 에, 옥봉사입니다. 옥봉사. 아, 이분은 참 시에 능하지만은 참 삶은 아주 고달픈 삶을, 에, 많이 했어요. 이 삼당 시인이라 하면은, 에, 옥봉 바로 백광훈 선생, 아, 그리고 최경창, 최경창 선생은, 에, 홍랑이라는 그 기생과의 관계, 에, 때문에 또 유명하지요. 최경창 선생. 에, 몇 번을 가지고 보내로라 님의 손에 자신한 창밖에 심어두고 보소서. 야, 그 시조를 지은, 음, 분이 이 최경창 선생하고 이 사이가 좋았던 분이고, 그래서 유명하고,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허균의 선생인 이달 선생, 손곡 이달 선생이 또 한 분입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당시를 제일 잘했다는 삼당 시인이 백광훈, 최경창, 어, 그리고 이달 선생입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어, 바로 어, 유물관입니다. 유물관. 유물관을 한번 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그 지금 옥봉 백광훈 선생이 지은 그 시들을 이렇게 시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야, 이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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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하는 책들.
이 양반이 공부하는 그 책이에요. 그 양반.
지금 여기 또 우리 저 옥봉 선생님이 예, 바로 저 종선님도 여기도 나오시고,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 영녀라고 선조, 어, 선조 대왕께서 직접 이렇게 혼을 담고 다니는 이 것을 그 가는 그 그것이 영녀입니다.
선생의 하상. 돌아갈
이걸 여기까지 선조께서 직접 보냈는데, 이 선조가 이렇게 보낸 것은 그 율곡 이 선생이 이 선생이 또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거기 오고, 정철 선생 그 당시에 전라, 전라도 관찰선인데 전주서부터 여기까지 이, 저 모시고 이렇게 계속 왔습니다.
예, 이,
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에 써 있는 이것은 바로 어, 옥봉 어, 백광훈 선생의 쓴 바로 필체고, 여기는 지금 한석봉, 예, 한석봉의 글씨입니다.
한석봉
한석봉과 또 이 백광훈 선생과는 아주 사이가 좋고 같이 또 연구도 많이 했고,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판은 예, 바로 한석봉 선생의 글씨를 목판으로 했고, 여기는 바로 어, 백광훈 선생의 예, 바로 목판입니다. 그래서 예, 여기가 그, 그 문화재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예, 예, 중요합니다. 그러면 여기 지금 우리 저 종손님이 여기 계신데, 이 우리 해남 향교 정교도 하시고 아주 유명하신 분입니다.
예.
그리고 그 어떻습니까? 그 전에 그 요, 명나라 사신 그 주지번께서, 주지번 선생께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글씨를 남은 것인데, 그게, 그거 지금 안 보이네.
일본,
어디가 있습니까?
신사 명병인데, 신사, 신사는 없어져 버렸어.
예. 예, 예.
명병만 있고, 명병, 집이가 이제 보관돼갖고,
예, 예. 그, 예, 옥봉, 아까에서 뭔 서실로, 옥산 서실로요?
옥산 서실이라고, 저, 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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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거가 원래가 간판이요.
예, 예.
그 옥산 서재라고 돼, 음, 옥, 서실로 고쳐 그래갔어.
예. 예, 옥산 서재로 되어 있는 것을, 예, 예, 예.
그래갖고 거기다 손수 걸어주고 갔다고 말을.
아, 예. 그래서 제가 여기 온 지가 거의 한 삼십오 년 전에 한번 왔다 갔거든요. 제가 그 글씨도 봤습니다.
예.
그러니까 그 전에 그 또 저 명나라 사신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옥봉 선생이 유명하다. 야, 이런 이야기는 이미 명나라까지 많이 알려졌는데, 오늘 이렇게 또 제가 아, 이번에 여기 해남 옥천면에 와서 어, 그 옥봉 어, 백광훈 선생에 대한 그 특강도 지금 하고 오늘 여기 이 저 유물관을 예, 이렇게 와서 예, 보고 또 이, 예, 바로 후손이시고 종성이신 또 우리 저 해남 향교 전교까지 하신 어르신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예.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